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약속 지킬게 라는 말을 어, 합니다. 우리 삶에서 이 약속이라는 말이 얼마나 자주 사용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 약속이 지켜진다고 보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약속은 하지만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솔직한 현실입니다. 그래서 약속은 늘 믿음을 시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단 한 분, 그 어떤 약속 때 어떤 약속도 헛되이 하지 않으시는 분을 소개하는데 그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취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셨는지를 바울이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구조적으로 아주 탁월하게 그렇게 엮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바울의 첫 번째 설교입니다. 바울과 그의 일행은 밤빌리아의 비시디아 버가에서 밤빌리아의 버가에서 피시디아 안디옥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이동해 가는 과정 속에 너무 힘들었는지 마가 요한은 거기서 이탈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랑곳하지 아니하고 바나바와 바울은 그들의 전략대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안식일이었겠죠? 안식일이었으니까 사람들이 몰려있는 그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는데 그 유대인의 회당 그 의식 속에는 어, 말씀에 탁월한 자가 있거나 아니면 특별히 말씀을 잘 풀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너희들 가운데 한번 어, 말을 해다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음, 했으면 좋겠다. 우리를 권해줄 수 있는 그런 말을 좀 해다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 유대인의 회당에는 아직 유대인의 랍비가 있거나 아니면 회당은 있는데 아직 제대로 이렇게 운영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그 회당에서 그래도 나이가 좀 든 사람이겠죠. 여기 있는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뭐 바울도 보이고 바나바도 보이는데 심상치 않고 범상치 않은 그런 인물이 보이니까 우리에게 권할 말이 있으면 하겠느냐 하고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음, 바울이 손을 들고 나가서 아주 그냥 멋들어진 설교를 하는 그런 장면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입니다. 저는 참 부러웠어요. 아, 나도 음, 젊은 시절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평생 이 설교를 한다고 이렇게 살아온 사람인데, 지금도 제 머릿속에는 그 설교를 처음 막 작성하고 이 책 저 책 찾아보고 또 성경을 또 대조해가면서 또 원문을 비교하고 막 이래가면서 설교 한 편 작성하는데 꼬박 그거 어? 원고지 쓰고 그러는데 꼬박 아무리 빨라도 그냥 한 편 써내려가는 데만 뭐, 뭐 자료를 수집하고 이러는 것 떠나고 그냥 한 편을 이 머릿속으로 이제 구성하고 써내려 가야 되잖아요. 그 써내려 가는 데만 드는 시간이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려요. 정말 젊은 시절 아주 땀을 흘리면서 그렇게 설교 한 편 써보려고 막 발버둥 쳤던 그런 기억들이 제 머릿속에는 가득합니다. 그러다가 설교 다 썼는데 이제 설교 전해야 되는 시간은 다가오는데 갑자기 아, 이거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아니 이거 조금 핀트가 좀 달라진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탁 들면 그때는 그걸 다시 또 쫙 읽어가면서 또 끄집어낼 거 끄집어내고, 어떤 때는 설교를 제대로 다 완성하지도 못하고 시간이 됐으니까 서야만 되는 때도 있었습니다. 막 그때의 그 막 조급함, 여러분 그런 시간들을 거쳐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 설교가 절대로 쉽지 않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바울은 그냥 갑자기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라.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아주 그냥 훌륭한 그런 설교 한 편을 쫙 그만큼 바울의 학적인 깊이가 아주 탁월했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으면서 어떤 걸 느꼈어요? 이 설교는 그냥 이대로 그냥 구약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쫙 훑은 거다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성경을 쫙 훑어내려가되 음, 하나의 실에 끼었어요. 그 하나의 실이 뭐예요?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는데 신실하신 분이다. 그런데 그 약속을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이 이스라엘 역사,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신실하게 어떤 약속을 지키셨느냐? 그건 바로 그 백성들의 죄를 해결하시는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 구원을 얻게 하신다고 하는 구원 성취의 약속을 이루신 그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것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믿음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왕을 통해서, 그리고 이 약속이 흐려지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도록 끝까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역사하시며 이 약속을 이루고야 마셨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설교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뭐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게 너무 많죠. 그렇지 않겠어요? 구약 성경 한 편을 그냥 이렇게 축소해가지고 약속이라고 하는 그 실에 꿰어가지고 설교한 거니 얼마나 다룰 일들이 많겠어요. 그런데 이 전체적인 구조를 볼 때 첫째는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것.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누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브라함 자손으로 애굽에서 구원하셨고 광야와 가나안을 정복하고 사사시대를 거쳐서 사울왕이 초대 왕이 되고 다윗의 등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까지 아주 빠르게 역사적으로 터치하고 지나갑니다. 핵심이 뭐예요? 이스라엘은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그 역사 자체가 인간의 공로로 다 이룬 것 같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주도적인 선택과 인도를 따라 진행하면서 이루어진 나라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우리 선조들이 그런 기도하는 걸 듣습니다. 인간의 흥망성쇠와 이 나라의 흥망성쇠와 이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약속의 그 신실하심을 아는 자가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인간의 이 역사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그것이 형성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지금 모여있는 사람들이 그 유대인의 회당이니까 주로 다 유대인들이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 유대인들 나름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그렇게 자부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알아듣기 쉽게 이 말씀을 쫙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선택하고 인도함을 받은 게 바로 우리 민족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한껏 그렇게 부풀려 놓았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그리고 마침내 성취하셨다라고 하는데 초점을 두고 있어요. 바울은 다윗에게 약속한 자손 메시아의 오심을 강조하며 그분이 바로 예수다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 부활, 그리고 그분을 통해 이루어진 죄사함의 문제를 아주 상세하게 전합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은 예수님의 부활이 여러 시편 가운데 이미 약속된 것이고 그 약속을 따라 그 성경대로 예수님이 죽으실 뿐만 아니라 그 약속한 말씀대로 그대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아주 정확하게 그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삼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지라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으니, 이건 이미 시편에 예언되어 있는 대로 그렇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성경에서 그것을 어, 가져와서 대조하며 증명하는 것을 내증이라 그래요. 성경의 내용을 성경이 풀어가는 것. 그것처럼 확실한 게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성경에서 성경을 증명해내기가 너무 벅차니까 인간의 어떤 지식과 아니면 인간의 어떤 역사나 과학이나 뭐 이런 것들을 곁들여서 어떤 문제를 풀어가는데 그거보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뭐예요? 성경이 성경을 풀어가는 거예요. 그것을 지금 다윗이 너무 멋지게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이 관점에서 풀어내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약속하신 대로 이루셨다. 그 이름의 그 절정이 바로 예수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성경이 얘기하고 싶어하는 복음이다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결론으로 그렇게 짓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죄사함을 얻게 되었고 율법으로 의롭게 될 수 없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문제가 해결되고 의롭게 된다라고 하는 이 정확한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이것이라. 이게 뭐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설교를 할 때 이스라엘의 역사를 끌어오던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약속을 깨어오던 무엇을 하던 항상 그 절정에는 누가 있어요? 예수가 있어요. 예수가 우리의 소망이다. 예수가 우리의 구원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아주 필치 있게, 그리고 거기에 앉아 있었던 모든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듣고 너무너무 잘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풀어내는가 라고 그렇게 다 빨려 들어가서 우리가 내일 살펴보겠지만 바울이 설교를 마치고 내려오는데 사람들이 저마다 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 주일에도 와서, 다음 안식일에도 와서 이 말씀을 해다오. 이 말씀을 해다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어쩌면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꿰어서 우리에게 전해 주느냐. 내가 다른 사람들 데려올 테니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리바이벌 해달라 하는 그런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은 이 말씀을 하라 하는 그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 바울의 이 필치 속에 거기 정확하게 바울이 의도했던 바가 뭐예요? 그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붙들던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꿰던 항상 그 절정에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 사함을 해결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부활시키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삶을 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어디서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풀어가든지 항상 그 크라이막스에는 누가 있어야 돼요? 예수가 있어야 돼요. 내가 어떤 계획을 했을 때 그 계획을 이루어서 내가 새로운 삶을 하나님 앞에 꾀하고 그리고 그런 삶이 내게 열려졌을 때 그때 거기에 크라이막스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 삶의 크라이막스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울 설교에 가장 무겁게 자리 잡고 있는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애를 쓰고 발버둥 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여야 돼요. 내가 내 인생 전체를 통틀어서 무언가 외치고 싶다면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여야 돼요. 사람들이 나에게 박수 칠 때, 내 모든 모습들을 보고 박수 칠 때 내 중심에 그리고 내 삶의 크라이막스에서 빛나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박수치게 만들어야 돼요. 그게 바로 우리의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입니다.
바울은 설교를 해도 진정한 목적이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우리의 삶도 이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인생 통틀어서 아, 설목사, 그러면 사람들이 기억하기를 그에게선 예수가 숨쉬고 있어. 입을 벌리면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야. 그 걸음걸이에도 예수님의 모습이 있어. 여러분, 이게 바울이 추구하는 그런 말씀의 권능이에요. 그는 예수를 전하고 싶어서, 예수를 드러내고 싶어서, 예수가 진정한 우리의 소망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하고 싶어서 그의 모든 지식을 동원하고 그의 모든 경험을 동원하고 그의 모든 힘과 재능을 다 쏟아부으며 그 짧은 인생 속에서 아주 강렬하게 드러낸 것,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하나님, 나도 이 하루 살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변하지 않는 약속 제대로 증거하며 살아가는 이 한날 되게 하옵소서. 이런 멋진 마음과 뜻과 기도하면서 이 하루도 승리하시고, 아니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크라이막스에는 언제나 예수가 증거되는 멋진 삶을 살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